안녕하세요, 리무진닷컴 명가시트입니다. 오늘 작업을 완료한 차량은 올뉴카니발 차량인데요. 자, 2열, 3열, 4열을 다 없애고 침상 개조를 하고요. 구조 변경하고 침상 매트리스 작업, 1열 옵션 시트인데 다이아 패턴, 가운데 콘솔 트림, 그리고 천장, 격벽, 1열, 2열 도어, 트렁크까지 전체 다 트리밍 작업을 완료한 차량입니다. 자, 하나하나 영상 찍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문짝이고요. 자, 이 문짝 앞도어 조수석 문짝 같은 경우에는 전체 다 싼 거예요. 원래는 회색 재질의 플라스틱 재질인데 바닐라 화이트 나파 원단으로 다 싸시길 원하셔서 위에 상단부터 밑에까지 전부 다 쌀 수 있는 부분들은 다 트리밍을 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런 미싱 라인 같은 거 다 넣어서 포인트를 넣었고요. 위 상단은 다이아 퀄팅 패턴을 넣어서 좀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그리고 밑에 부분은 다이아 패턴, 그리고 손잡이 부분도 바닐라 화이트 컬러로, 밑에 하단 부분도 미싱으로 다 패턴을 떠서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자, 그리고 A pillar 모습도 보시면 바닐라 화이트 컬러의 다이아 이제 쌍침으로 패턴 떠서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자, 운전석 문짝이고요. 똑같이 동일하게 윗상단, 아래, 밑에 하단까지 2열 필라, 1열 필라도 바닐라 화이트 컬러로 나파 원단으로 해서 패턴 떠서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자, 운전석 조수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옵션 시트를 원하셔서 옵션으로 작업했고요. 통풍 기능이 있다 보니까 펀칭 가죽에 그래도 다이아 퀄팅 패턴 포인트 넣어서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에어백 로고 또한 잊지 않고 잘 넣고요. 가운데 콘솔 박스도 그레이 톤으로 해서 순정 그레이로 해서 시트도 깔끔하게 완료했습니다. 순정 시트가 다 찢어졌었어요. 찢어진 거를 그래도 캠핑카 구조 변경하면서 전체적으로 다 깨끗하게 하고 싶다고 하셔서 깔끔하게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자, 조석에서 본 천장 엠보싱 모습이고요. 엠보싱 또한 바닐라 화이트 원톤으로 해서 햇빛 가리개까지 해서 이렇게 엠보싱으로 원톤으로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자, 2열에서 본 천장 엠보싱 모습이고요. 굉장히 이쁘죠? 캠핑카는 좀 화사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밝은 톤으로 많이들 하시고 계십니다. 이 컬러는 바닐라 화이트, 나파 원단 바닐라 화이트 컬러입니다. 자, 2열 필라, 2열 필라 하단 모습이고요. 2열 도어 트림, 상단도 포인트 있게 다이아 패턴, 밑에는 바닐라 화이트 원톤으로 해서 미싱 떠서 제가 한 톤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자, 3열 필라랑 4열 필라, 그리고 뒤에 격벽까지 아주 깔끔하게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원단의 두께가 이제 겹치는 부분도 두꺼워지다 보니까 그라인더질을 하면서 겹치는 부분들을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그런 부분 또한 다 작업을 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2열 매트리스 모습이고요. 지금 제가 이렇게 눌러가지고 좀 주름 졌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찍찍이로 이런 식으로 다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나중에 나무에 붙여가지고 매트리스가 움직이지 않게끔 이제 원하는 위치에 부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움직일지 몰라도 벨크로 작업을 다 밑에 해놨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위치에, 나무 위치에다가 놓고 찍찍이만 띄워가지고 쓰시면 움직이지 않고 편안하게 침상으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원단은 아쿠아텍스 원단으로 작업을 했고요. 3단으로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자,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트렁크 쪽도 기스가 많았는데요. 여기도 다이아 퀄팅 패턴 넣어서, 다이아 패턴 넣어서 바닐라 화이트 원톤으로 해서 동일하게 깔끔하게 시공을 완료했고요. 상단 트림 또한 패턴 떠가지고 이런 식으로 뒤에서 보시더라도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을 완료된 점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뒤에서 본 바닥 모노륨, 뒤에서 본 바닥 매트리스 모습이고요. 보시다시피 벨크로 아직 작업이 덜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붙이지 않고요. 다 이렇게 삑찍이 작업을 다 해놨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조석 쪽 3열 쿼터 부분이고요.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다 손으로 다 정말 떨어지지 않게끔 작업을 완벽하게 했습니다. 4열 필라 모습이고요. 3열 필라 모습, 격벽까지 깔끔하게 시공했습니다. 자, 전체적인 모습은 이런 느낌이고요. 뒤에서 본 천장 엠보싱, 좌우, 격벽, 필라 모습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운전석 뒤편에서 본 모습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2열 전체 문짝 전체 트리밍, 위에 상단은 다이아 패턴으로 썼고요. 쪽 필라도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3열 격벽 부분과 필라 트림들, 그리고 2열에서 본 천장 엠보싱 모습입니다.
굉장히 차가 화사해졌어요. 처음에 왔을 때는 기스도 많고 천장도 굉장히 지저분했었는데 차가 다시 태어난 느낌입니다. 자, 운전석 전체 트리밍 모습이고요. 운전석 시트 또한 가죽으로 해서 다이아 퀄팅 패턴 그리고 에어백 로고까지 깔끔하게 시공 완료했습니다. 때가 많이 타니까 그래도 순정 그레이 색상을 고객님께서 원하셨던 것 같아요. 맞춰가지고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자, 천장 모습. 네. 자, 오늘 올뉴카니발 운전석, 조수석, 시트 작업, 그리고 1열, 2열, 3열, 도어 트림, 격벽, 전체 트리밍, 나파가죽 원단으로 바닐라 화이트 색상 원톤으로 작업을 해보았고요. 천장 엠보싱 작업, 그리고 1열, 2열, 3열, 4열 필라 작업, 트렁크 트리밍까지, 그리고 2열 침상 작업까지 오늘 작업을 완료해 보았는데요. 자, 이 작업이 궁금하신 분들이나 이 작업을 상담받으실 분들은 제 리무진닷컴 명가시트로 검색하셔서 저희 핸드폰으로 전화 주셔도 되고요. 유튜브 채널 리무진닷컴 검색하시면 저희 영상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그쪽으로 전화 주시면 오늘 작업했던 영상 원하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올뉴카니발 실내 작업, 그리고 뒤에 캠핑카 침상 작업까지 완료되었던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